우리에게 수양의 둘째 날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을 듣고자 이 시간 깨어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고 부족한 저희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밤 되셨습니까? 제가 잤던 말씀 강사룸은 외풍이 너무 심해서 매우 추웠습니다. 네. 그래서 깨어서 좀 더 말씀 투쟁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볼 말씀은 선지자 이사야를 거룩한 뜻 가운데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를 애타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부르심을 영접하고 사명을 감당하고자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파트 일, 만물의 통치자 하나님. 일 절을 보십시오. 육 장의 시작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은 유다의 십 대 왕으로서 십육 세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오십이 년간을 통치하였습니다. 역대기에는 웃시야 왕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정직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겸손히 의지하여 나라를 경-, 정치, 경제, 군사적 여러 방면으로 풍요롭고 강성하게 하였으며 솔로몬 시대 이후 최고의 물질적 풍요와 안정을 누렸습니다. 백성들은 이런 정직하고 강한 웃시야 왕을 마음으로 깊이 존경하고 의지하였습니다. 그러나 웃시야 왕도 이런 축복의 때에 교만함에 빠져 하나님의 구별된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성전 제단에 분향하는 일을 직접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는 결국 여러 제사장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성전 제단에 분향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이마에 문둥병을 발하셨습니다. 그는 죽는 날까지 문둥병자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웃시야 왕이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처럼 유다의 많은 백성들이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형식적인 제사와 번제, 백성들의 무분별한 우상숭배, 성적인 타락과 반복되는 죄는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영적 무지와 교만했는가를 나타냅니다. 또한 북쪽의 신흥 강국 바벨론도 유다를 위협하고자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신의 조국을 바라보며 앞날을 걱정했던 이사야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이사야 자신도 죄와 교만으로 인해 유다와 동일한 모습으로 변하지 않을까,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까 걱정되어 슬픔으로 탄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이런 상황에서 성전을 찾았습니다. 유다의 죄악을 해결하기 위해 나라에 탄원서를 내거나 두려워서 다른 곳으로 숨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찾을 수 있는 성전에서 기도하고자 방향을 잡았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문제 앞에서 스스로 해결하고자 노력합니다. 그러나 풀리지 않는 문제들 앞에서 주저앉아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포자기하며 자기 집으로 숨어버리거나 또는 피씨방이나 술집에서 현실을 외면하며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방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신자들은 여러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문제를 일시적으로 해결하거나 잠깐 멈추게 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문제들로 인해 스스로 고민하고 아파하기보다 하나님께 기도로 도움을 구해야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기 위해 성전을 찾은 이사야처럼 이 시대 교회 가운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때 무거운 마음으로 성전에 나가 기도하던 이사야는 무엇을 보게 되었습니까? 일 절을 보십시오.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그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사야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 하나님은 만군의 통치자가 되십니다. 여기서 보좌는 통치를 의미하며 높이 들린 보좌는 그 통치가 크고 영광스러움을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만군의 왕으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온 세상 만물을 통치하고 계심을 나타냅니다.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역사와 사건들을 결정하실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의 왕들은 단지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에 불과하며 모든 세계와 자연 만물과 세상 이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에 불과합니다. 세상 어떤 왕들보다, 세상 어떤 왕들의 보좌보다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은 만물의 왕, 만물의 주관자로서 그 뜻대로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둘째로 거룩하신 만군의 여호와가 되십니다. 이 절 삼 절을 보십시오. 스랍들은 하나님을 모셔 섬기는 영광스러운 천사였습니다. 그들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으며 둘로는 얼굴을 가리었고 둘로는 발을 가리었고 둘로는 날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얼굴과 발을 가린 이유는 거룩하신 영광의 하나님 앞에서 앞을 볼 수 없었으며 자기의 더럽고 추한 발을 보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두 날개로 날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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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라면서 서로 화답하며 찬양하였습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크고 웅장한지 문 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집에 연기가 충만하였습니다. 이처럼 정결한 천사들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얼굴과 발을 가리며 모든 힘을 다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데 죄 많은 인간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게 된 이사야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오 절을 보십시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가로되 화로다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사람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표준 새 번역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이사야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았을 때 자신이 지은 죄들과 악한 말들로 인해 재앙의 불구덩이에 떨어져도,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재앙의 불구덩이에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자신이 얼마나 죄악되고 믿음 없는 교만한 모습이었는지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영광을 보지 않고 세상의 악한 모습만 보며 불평했던 자신을 깨닫고 애통함으로 회개하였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 백성들과 이사야처럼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영적인 교만에 빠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에서의 재미와 쾌락만을 따라 살고자 합니다. 우리 삶은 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공부도 해야 되고 가족과 자녀들도 돌봐야 하며 직장도 충실히 근무해야 합니다. 한 주 동안 수고했던 나 자신을 위해 쉬면서 취미생활도 보내야 하며 친구를 만나 수다도 떨어야 하고 밀린 드라마나 스포츠도 챙겨봐야 합니다. 이번 주 주일 예배 말씀 내용도 기억에서 희미해지고 하루 동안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도 줄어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절제하고 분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만나기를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또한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인인지 깨달을 수 없습니다. 당장이라도 망해버릴 것 같은 우리의 모습이지만 우리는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자신이 얼마나 교만한 마음과 입술로 살고 있었는지 당장이라도 망하게 될 자신의 모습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만나 주신 것처럼 이 시간 이 수양회에서 우리 각 사람들과 만나 주셔서 자신의 죄 문제와 교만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이사야의 죄를 정결케 하셨습니까? 육 절, 칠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애통히 회개하는 이사야를 정죄하거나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스랍 하나가 제단에서 집은 숯을 가져와서 이사야의 입을, 입에 대며 말하였습니다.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불은 부정한 것을 태워서 정결케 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별히 이 숯불은, 숯불은 제단에서 가져온 것으로 죄를 정결케 하였습니다. 이사야는 이것으로 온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깊이 발견하고 회개할 때 우리의 죄악된 마음과 입술을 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깊이 발견하고 회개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파트 투, 이사야를 부르신 하나님. 다 함께 팔 절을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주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는 죄 사함을 받은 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사야는 소망 없어 보이는 시대를 바라보고 절망하고 불평하였지만 하나님을 소망을 버리지 않으시고 택하신 백성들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택하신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 끊임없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셔서 구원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로 고통받을 때 팔십 세의 나이였던 모세를 부르셨으며 출애굽하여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사사시대를 지나 다윗 왕국을 세우시고 여러 선지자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어두운 시대를 밝히셨습니다. 이제는 이사야를 부르시고 죄악되고 소망 없는 이 시대를 구원하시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죄 가운데 고통하는 자녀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처럼 돌아오기를 애타게 바라시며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처한 상황도 이사야 시대와 매우 흡사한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로부터 인정받은 나라입니다. 삼십육 년 일제 식민지 시대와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완전히 황폐해져 버린 이 나라가 하나님의 축복과 여러 선지자님, 선지, 선교사님들의 희생으로 놀라운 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은혜를 잊어버리고 영적인 타락과 세상의 가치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중심의 절대적인 가치관이 아닌 인간이 끊을 수 없는 죄악들과 물질주의, 이기주의가 가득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별하신 제사장, 제사장 나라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자신밖에 모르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바라고 소망하십니다. 그러면 이사야는 하나님의 간절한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하였습니까? 팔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사야는 귀족 출신이며 엘리트이자 지성인이었습니다. 그는 신분과 지위가 높은 사람으로서 원한다면 얼마든지 안정되고 부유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이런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영접하고 순종하는 데는 실제적인 아픔과 희생이 따랐습니다. 또한 세상 명예와 물질, 잔재미와 쾌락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하고자 하는 믿음의 용기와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조금도 주저하거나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에게는 자신이 하나님이, 자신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죄악된 사람인지, 자신이 가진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모두 사하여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하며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그는 큰 소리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외쳤습니다. 그는 죄악된 시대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깊이 영접하였으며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사명인으로 살고자 결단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과 자원함으로 순종하였고 부르심의 은혜와 감사가 충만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소망 없는 우리와 나라를 구원하, 구원코자 지금도 이 시대의 일꾼을 찾으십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의 역사는 자원하여 섬기는 역사입니다. 자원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고 경험한 사람은 나의 기도와 작은 믿음의 행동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을 통해 우리는 캠퍼스 양들에게 도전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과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전공을 힘써 감당하고 맡기신 양들을 말씀으로 먹이고 섬기는 목자로 살아갑니다. 작고 수많은 믿음의 행동과 헌신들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행하고 행하십니다. 또한 이를 통해 우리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자 결단하고 자원하여 하나님 나라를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능력 많고 똑똑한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놀라운 생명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한 사람의 결단과 순종이 그 주변을 변화시키고 이 나라와 이 세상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순종하고 결단하여 캠퍼스로, 직장으로, 온 세계로 나아갈 사명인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 영적으로 말라가고 죄로 인해 고통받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선포할 이 시대의 목자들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시대와 캠퍼스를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부르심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생명 구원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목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교만한 모습과 기도의 자리로 나가지 않는 나의 현재 모습으로 인해 회개가 되었습니다. 현재 학과 행정조교로 일하면서 취업을 준비하는 저의 모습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매우 평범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나의 모습은 매우 교만하고 안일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어려운 전공 공부와 취업 준비, 어머니의 암투병과 캐나다 워홀, 친구들의 유혹과 편안함을 좋아하는 저의 마음은 항상 죄 앞에 넘어지고 힘들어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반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도하기보다 그때마다 기도하기보다 숨어버리고 포기할 때가 많았습니다. 잠깐이라도 이 어려움과 고민에서 벗어나 아무 생각 없이 즐길 수 있는 쉼이 필요했습니다. 친구들과 피씨방에서 밤을 새며 놀고 술을 마시기도 하며 집에서 안목의 정욕에 빠지는 저의 모습은 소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마다 목자님들과 사람들과 알 수 없는 방법을 통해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도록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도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문제들과 외로움 앞에서 기도하기보다 공동방에서 쉬고 스마트폰을 즐기며 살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제가 애통함과 목자 심정을 가지고 기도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나의 문제들과 무너진 공동방의 영적인 분위기, 또한 이 나라의 죄악을 애통해하며 이사야처럼 기도의 자리에 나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연약한 나를 사명자로 부르시고 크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행하고자 하심에 소망이 되었습니다. 나의 기도와 헌신을 통해 죄 아픔으로 죽어가는 캠퍼스 영혼들과 이 나라를 살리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됩니다. 제가 다시 사명인으로 살고자 할 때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만 만물의 통치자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여 믿음으로 사명인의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저를 어디로 인도하실지 알 수는 없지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이 시대의 사명인이요 목자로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소망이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나라 이 백성이 영적으로 심히 타락하고 무너졌으며 믿는 우리들조차도 여러 가지 십자가로 인해 사명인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시대를 여전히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열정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사명을 힘써 감당할 일꾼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간절한 부르심을 따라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며 자원함으로 성서한국과 세계선교 일대일 복음 역사에 적극적으로 헌신하는 하나님 나라의 주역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절로 팔 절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 가운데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통치 아래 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뜻 가운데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을 영접하고 죄를 회개하여 주님의 거룩한 사명인으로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